자, 입질, 입질. 망콜님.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이야, 히트.
오, 히트.
오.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정석이 형 보고 있나? <laughs> 왠지 나 여기에다 미끼 더 끼고 싶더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뺀 다음에.
밀루유떼 시청자 여러분, MJT 가족 여러분, 오늘은 대부도 왔어요. 대부도 바다좌대 낚시터. 여기는 뭐 시즌 때는 여기 노지를 하고 겨울에는 밀폐된 공간에서 우럭 낚시를 좀 하고 있어요. 장비는 662대에 뭐 릴 1호 합사 하고 미끼는 빙어. 아씨, 빙어 보이나? 안 보여도 그만.
야, 우럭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좋아, 좋아.
자, 방류.
우와. 사이즈가 이렇게 크네.
응. 실하다.
우와. 장난 아니네, 사이즈가. 우와. 크긴 크다. 자, 방금 방류했고요. 자, 어느 찌에서 입질이 올지.
사이즈 좋아요.
뭐야? 경석이 형 잡았어?
야, 역시 빙어 지렁이, 빙어 지렁이.
역시 아싸.
찌 들어왔어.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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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이야.
아싸.
이야.
아, 네.
뭐야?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야, 뚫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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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지.
이야, 도다리, 도다리.
앉아, 뚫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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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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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지, 뚫지, 뚫지.
드롭봉, 드롭봉, 드롭봉. 드롭봉, 드롭봉.
야,
야, 드롭봉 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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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사이즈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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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요,
오, 사이즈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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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뭐야?
광어 아니야?
광어예요, 광어?
요,
오, 씨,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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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 내 또 이런 것도 전문이네.
자, 빨리 활동하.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이야, 야, 빵꾸님, MJT 빵꾸님.
아,
자,
내 덕이야, 내 덕.
야, 야,
역시 어복.
내 덕이야.
고기는 한 마리인데 취재진이 많아. <laughs>
진짜.
CNN이에요?
자,
야, 야,
야, 사이즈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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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야, 야, 아, 네가 잡은 것처럼 왜 그래?
자. <laughs> 자, 소감.
도다리 돌려치기.
잡으신 소감.
아, 네, 아, 잡으신 소감, 아, 뭐, 이까짓 건 뭐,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 뭐,
아이까지 거 넣으면 나와.
자, 미끼 뭐예요?
언제나 그래. 빙어로 잡았습니다.
수심 몇 미터?
이야.
수심
몰라.
약
아,
<laughs>
1m, 1m.
네네. 입질 어땠어요?
자, 오늘 첫 고기 도다리. 아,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좋다, 좋다.
입질 어땠어요?
완전 좋다.
자, 입질, 입질. 망콜님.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이야, 히트.
오, 히트.
오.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정석이 형 보고 있나? <laughs> 왠지 나 여기에다 미끼 더 끼고 싶더라고.
<laughs> 우럭인데, 우럭?
우럭이야?
아, 사이즈 좋아.
우럭, 우럭, 우럭.
오.
자, 우럭.
우럭 코앞에서 물었어.
아무도 뜰채질 않아.
꿀체질이야. 그냥 알아서 해.
그냥 드롭봉이지.
어이, 저 빠지겠다, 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이.
이야. 자, 우리 망쿨님.
자, 잡았어요.
우럭.
장난 아닌데, 아.
이야. 이야, 크다.
바로 앞에 나오나?
야, 이거 한 뼘이 넘네.
야,
이야, 키로급. 개우럭, 개우럭.
이게 겨울에도 이게 힘이 장사네요.
네네네.
아, 바로 앞에서 물었어요.
이야.
바로 앞에서.
나이스, 나이스.
아, 제가 제대로 잡아드릴게요.
MJT 모자가 안 보여.
벗어야지, 그럼.
그만 해도 돼? 난 갔나?
갔나? 갔나?
갔나?
누구 있는 거냐? 간 거냐?
견제 한번 해봐, 견제, 견제. 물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잠겼는데? <laughs>
아, 이거 왜 희망을 주고 그래?
오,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이야, 야, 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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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앞에 잡았지?
예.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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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뽕?
내가 뜰채질 해줄게.
뜰채질, 뜰채질. 자, MJT 뭉개구루님. 개우럭, 개우럭.
아, 사이즈 좋다.
개우럭.
어이, 좋다.
이야.
아, 형이 두 마리 가져가면 되겠다.
이야, 야. 자, 우럭 사이즈 한번 구경해주세요.
바로 앞에서네,
앞에서 수심 한 60, 70만 주고, 60, 70만 주고.
응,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하니까 여기 앞에서만 저기 이거 하네.
저기 입질은 두 번 봤다니까?
이야.
아, 한번 들어보세요. 멋있게.
저, 요.
자, 소마 어떠셨어요?
아, 좋습니다.
아, 훌륭해요.
저 힘.
이거 안 찍혀.
옆에 누구예요? 빵꾸공일님 아니세요?
예, 맞아요.
빵꾸,
아,
<laughs>
빵꾸.
분량 욕심 있으시네요.
예.
네.
깊숙이 물었다.
아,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